민주당 의원들 줄을 잘 서기 바랍니다. 김어준한테 한번 줄 서보세요. 어떻게 되나. 지금은 뭐 김어준이 엄청 커 보이죠. 근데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될 것인지, 과연 이재명 대통령은 이 상황을 그대로 놔두고 있을 것인지. 지금은 이제 김어준이 뭐 힘이 세니까 그쪽으로 줄을 서면 공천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. 경선에서 이길 수 있을 것이다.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의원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생각을 잘 해봐야 되는 게, 뭐 요즘에 뭐 유튜브 방송에서 그런 얘기들도 많이 나옵니다. 민주당 지지층이 이제 분화가 되고 있다. 사실 지난 이제 당대표 선거 때 분화가 시작되긴 된 거죠. 예, 그래서 친명과 친문이 명팔이 하는 친문들이지, 예, 친명과 친문이 이제 분화되고 있는 이러한 과정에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유튜브 채널도 보면은 이제 그 뭐 하발이라고 저것들이 우습게 보긴 하지만은 친명 채널들과 친문 채널, 김어준을 중심으로 한 친문 채널들이 계속해서 이제 티격태격 붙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예, 뭐 저도 이제 그 중심에 있고, 제가 오늘 딴지 게시판을 가보니까요. 예, 딴지 게시판에 이제 요즘엔 볼 게 없더라고. 옛날에는 좀 참고할 게 있어가지고 딴지 게시판 이 염탐하러 제가 종종 들어가 봤는데, 오랜만에 모처럼 들어가 봤더니요. 그 나름 뭐 김어준을 까는 방송? 누가 뭐 게시물을 그런 거 올려놨더라고. 김어준을 까는 방송 리스트를 올렸어. 그래서 아 이거 뭐 제가 있을까 없을까 해가지고 들어가서 봤더니 있더라고. <laughs> 저하고 이제 뭐 몇 개 채널들, 그 뭐 이른바 뭐 하바리 유튜버라고 하는 그런 채널들이 한 7, 8개? 뭐 이렇게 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올려놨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제 그 김어준 쪽에서 <laughs> 이제 공격을 시작하겠구나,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. 근데 저는 또 한편으로 아, 저것들이 이제 와가지고 귀찮게 하겠네. 똥파리들이 또 몰려오겠구만. 뭐 그런 이제 걱정도 되긴 하지만은 뭐 똥파리들이 오거나 말거나, 예, 제가 오면은 이제 다 인간 만들어가지고 다 돌려보내잖아요. 예, 그 뭐 저는 상관없는데, 아, 쟤네들이 좀 긴장하는구나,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. 뭐 이런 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일종의 이제 뭐 블랙리스트죠. 진보판 블랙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막 돌리고 자기들끼리 좌표 찍고 공격하고 뭐 이런 행위들을 하는 거 보니까 <laughs> 제가 볼 때는 상당히 긴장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. 뭐 어쨌거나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. 하발이라고 그냥 우습게 볼 상황이 아닌 이런 상황이 되니까 저런 행위들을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커뮤니티에서도 지금 분화가 시작이 됐죠. 예. 원래 이제 전통적인 친문 커뮤니티들, 딴지나 클리앙 뭐 이런 데가 이제 전통적인 친문 커뮤니티고, 이제 친명 커뮤니티는 이제 재명이네 마을, 또 뭡니까 DC 인사이드. 요즘에 이제 거의 그 친명의 아지트화되고 있는 그 젊은 친구들 많이 가는 우리 잼딸들이 주로 이용하는 이제 그런 커뮤니티가 서로 지금 뭐 난투극을 벌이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뭐 그 친명과 친문이 이제는 분화가 되기 시작하는 상황이 됐다. 뭐 저는 그걸 이제 가르마를 타야 된다. 김어준은 갈라치기라고 하고, 아, 덕후구나. 맞아. 예. 거기 우리 이제 잼딸들이 많잖아. 근데 이제 덕후에서는 뭐 난리가 났더라고. 예, 문조 탈레를 까느냐고. 그래서 이미 이제 커뮤니티는 분화가 시작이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도 뭐 대형 채널이 없어서 그러지, 이제는 이제 친명 채널들이 조금씩 이제 확산이 돼가고 있는 과정이에요. 제가 볼 때는. 이른바 이제 뭐 메이저급 채널들에서도 약간 이제 친명 쪽으로 더 무게중심을 두는 그런 채널들이 제가 볼 때 조금씩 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6대4입니다. 예, 지금 우리가 좀 밀린다고 그래도 6대4야.
지난 이제 당대표 선거 때 확인이 됐잖아요. 일방적으로 이제 불리한 상황에서 당대표 선거가 진행이 됐는데 그때 친명이 4, 그 다음에 이제 어쨌건 문조털레가 6, 정청래 찍은 사람들은 어쨌건 문조털레라고 봐야 되니까 6대 4의 상황이었는데 저는 지금은 이제 거의 비슷한 상황이 됐을 거라고 봐요. 5대 5 상황이 됐을 거다. 왜냐하면 이제 100일 동안 정청래가 끊임없이 헛발질을 했고 또 이재명 대통령에게 민주당과 정청래가 부담이 되고 있다라는 걸 우리 이제 당원들과 유권자들도 어느 정도 인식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대표 선거 때보다는 지금 더 친명 쪽이 좀 늘어나지 않았겠냐. 그래서 지금은 한 5대5 정도. 뭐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라고 판세 분석을 해봅니다. 그리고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친명이 더 확장될 거예요. 제가 먼저 한번 분석을 해드렸지만은 지금 이제 박찬대 의원에게 투표한 사람들은 순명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예, 뭐 정청래, 문조털레는 나 싫다. 나는 이재명만 보고 간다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40%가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 60%, 정청래를 찍은 60%가 다 친문 성향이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친문 성향은 한 30%예요. 60% 중에 30%가 이제 친문 성향이고 나머지 30%는 뭐냐면 명문 성향이야. 명문. 그러니까 아직 갈라치기가 안 된 분들, 분화가 안 된 분들이 있어요. 문재인하고 이재명하고 뭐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. 우리는 이제 그런 분들을 이해하기가 힘들지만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. 그건 뭐 김어준이나 뭐 그 조불쇼나 이런 거 자꾸 보게 되면은 뭐 정청래가 박찬대고 박찬대가 정청래고 뭐 그놈이 그놈이고 문재인이 없으면은 뭐 이재명이 없었고 뭐 그따위 소리 하잖아. 그러니까 그런데 자꾸 이제 세뇌를 당하면은 문재인과 이재명의 어떤 그 차별성을 정확히 인지를 못할 수 있어요. 예, 그래서 나는 문재인도 좋고 뭐 이재명도 좋아. 이런 사람들이 한 30% 정도 된다. 근데 이분들이 이제 점점 정신을 차리게 되는 거지, 지금 상황이. 문재인이 뭐 이낙연도 만나고 조국이 헛발질하고 정청래가 헛발질하고 이러니까 이 30%의 명문 유권자들이 지금 이제 정신을 차리기 시작한다. 그러니까 이제 점점 친명 쪽이 늘어나는 양상으로 저는 전개가 될 거라고 보는 거예요. 그러면은 지난 당대표 선거 때는 6대 4였는데 정청래가 끊임없이 헛발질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조국이 끊임없이 헛발질을 하고 문재인이 자꾸 정치질을 하기 때문에 친명 성향의 유권자들이 확장돼 갈 거다. 그러면은 다음 뭐 지방선거나 당대표 선거 때쯤 되면은 이게 6대 4로 바뀔 거예요. 민주당 의원들 잘 생각을 해봐야 돼. 어느 쪽으로 줄을 설지. 그동안 이제 명팔이, 자기 정치를 위해서 명팔이를 한 사람인지 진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재명 대통령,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함께 뛸 사람인지가 이번 지방선거 과정에서 저는 선명하게 드러날 거라고 봅니다. 민주당 의원들 줄을 잘 서기 바랍니다. 김어준한테 한번 줄 서보세요. 어떻게 되나. 지금은 뭐 김어준이 엄청 커 보이죠. 뭐 커 보일 수밖에 없지. 근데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될 것인지, 과연 이재명 대통령은 이 상황을 그대로 놔두고 있을 것인지.